게임 서버 접속 중입니다. 게임 서버 접속이 완료되었습니다. Welcome to the Shooting Waterfun! 슈팅 워터펀에 접속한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게임 스타트!
슈팅 게임! 슈팅 워터펀에 접속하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워터레인저스의 카이,
마린이라고 해요. 자, 우리의 미션은 워터스텔라 곳곳에 숨어있는 폭탄을 제거하는 것! 지금부터 여러분은 모두 워터레인저스가 되어 물의 힘으로 폭탄을 제거해야 합니다.
만약 폭탄을 제거하지 못한다면 폭탄이 터져 열기가 가득 차게 되고, 열기가 가득 차게 되면 물이 증발하고, 그럼 물의 힘을 근원으로 하는 이곳 워터스텔라가 위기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도와주셔야 해요. 여러분 모두 도와주실 거죠?
네, 좋습니다. 자, 마리, 폭탄 제거는 어떻게 하죠?
바로 물총으로요. 슈팅 워터펀은 워터레인저스 여러분이 물총으로 폭탄을 제거해 워터스텔라를 지키는 게임입니다.
자, 워터레인저스가 되신 여러분 모두 물총 준비 되셨나요? 네, 좋습니다. 만약 물총이 준비되지 않으셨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자, 모두 손을 높이 들어주세요. 이렇게 손으로 총 모양을 만들고 팔을 앞으로 쭉 뻗습니다. 그 다음 큰 소리로 외쳐주세요. 카이, 뭐라고 외치죠?
물의 힘으로 슈팅!
이렇게 외치면 물의 힘이 모아져 여러분이 폭탄을 제거할 수 있는 힘이 생겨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한번 해볼까요? 준비, 시작!
물의 힘으로 슈팅!
물의 힘으로 슈팅! 네, 좋습니다. 자, 더 큰 목소리로 다시 하나, 둘, 셋!
물의 힘으로 슈팅!
물의 힘으로 슈팅!
와우! 바로 그거예요. 물의 힘이 필요한 순간 모두 크게 외쳐주세요. 자! 아, 맞다, 맞다. 정말 중요한 걸 깜빡할 뻔했네. 여러분, 폭탄들에게 절대 사탕을 주시면 안 돼요.
갑자기 왜 사탕?
우리의 생명사탕, 우리 워터레인저스가 힘을 잃었을 때 먹는 사탕 말이야.
아.
만약 사탕이 폭탄들에게 가면 정말 큰일이에요. 다들 꼭 기억해주세요.
마침 워터레인저스 대원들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물의 슈팅 워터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워터레인저스 지금부터 워터스텔라 곳곳에 숨어있는 폭탄들을 모두 제거한다. 다들 준비됐지?
좋았어! 자, 그럼 다 함께 물의 힘으로 가자!
가자! 12명의 폭탄을 다수 발견!
워터레인저 폭탄들로부터 워터스텔라를 지키자!
물총 장전! 폭탄들을 향해 발사!
발사! 자, 여러분 다 같이 물의 힘을 모아서 아주 큰 목소리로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물의 힘으로 승리!
물의 힘으로 자, 마지막으로 다 함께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물의 힘으로 승리!
워터레인저 위!
아주 깔끔하게 이겼네요. 아, 난이도를 너무 쉽게 했나?
그러게, 너무 싱거운데? 뭐 어쨌든 여러분이 워터스텔라를 지켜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지?
게임 속 어딘가 에러가 발생된 것 같은데?
에러? 와! 뭐야? 여러분, 괜찮아요? 말도 안 돼. 우리 물 시스템이 우리를 공격했어.
잠깐만, 이 상황 뭔가 불길해.
뭔가 심각한 문제가 생긴 게 분명해.
어디 잠깐, 잠깐, 잠깐. 이거 폭탄이 터지기 직전에 나온 소리야.
폭탄!
맞아, 분명해. 우와!
에? 이건 또 무슨 소리야?
어? 저기 봐! 못 보던 폭탄이야!
뭐? 쟤는 뭐지? 새로 나온 폭탄들인가? 저기 좀 봐! 폭탄들이 다시 살아났어!
쟤 뭐야?
몰라!
아니, 왜 폭탄들이 다시 살아났지? 날씨 또 왜 이렇게 더워진 거야?
아,
마린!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
와! 알겠다! 이것 좀 봐! 생명사탕이야! 아, 폭탄들이 우리 생명사탕을 먹은 게 분명해!
아, 그래서 에러가 일어난 거구나. 그런데 대체 누가 폭탄들에게 생명사탕을 준 거야?
와!
뭐? 누가 죽였어?
우리가 훔쳤지.
뭐야, 폭탄이 말을 하는데?
우리는 원래 입은 있었어. 말을 못하게 해서 그러지.
그래, 입이 있으니까 사탕을 먹었겠지.
왜 폭탄들은 사탕을 먹지 못하게 하는지 이제야 알았어.
우리가 강력해지는 에러가 발생하는 거야.
가장 용감하게 사탕을 먹은 애가 반반맨이 됐다.
아주 강력해진 바다맨으로.
반반맨의 힘으로 우리 반반군단이 드디어 워터 레인저스를 무너뜨릴 때가 됐다. 반반군단이야.
가자!
가자!
가자! 우리가 누군지 보여줄게.
가보자고.
Let's go! Oh my God! 안녕! 자, 모두 다 put your hands up!
이게 바로 우리의 Let's go!
얘들아, 가자! 자, 우리 멋진 만큼 다 함께 소리 질러!
와, 진짜 너무 덥다.
아, 쓰러지면 안 되는데. 나도 슬슬 한계야.
이 폭탄들 때문에 워터스텔라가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찼어.
여러분, 여러분도 너무 덥죠? 맞아요. 이제 물은 다 증발할 거고 워터스텔라는 끝이에요. Game over. 다들 안녕.
안녕.
아차야!
차가워. 맞아. 더위가 찾아왔다고 물이 힘을 잃은 건 아니었지?
맞아. 물은 아직 살아있어.
물의 힘을 모으자. 원래 폭탄들은 물로 제압하는 거잖아.
좋았어. 워터레인저스 모두 이쪽으로!
방방군단도 모두 이쪽으로 달려!
자, 지금의 폭탄들은 훨씬 강해졌어. 우리도 더 강력한 무기가 필요해. 초대형 물총 준비!
여러분, 물의 힘이 필요해요. 다 함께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물의 힘으로 준비!
물의 힘으로 준비! 좋았어! 온다!
뭐야 저거? 초대형 물총이잖아! 분명 우리 저걸 까먹으면 끝나겠는데?
좋아. 방방맨에게 우리도 저거랑 똑같은 걸로 만들어달라고 해. 어서!
왜? 우리도 물로 싸우게?
왜? 당할 수 없잖아. 제대로 붙여보자고! 방방군단 전투 배치!
아, 뭐야? 쟤네도 저런 게 있었어?
밤하면은 뭐든 만들 수 있나 봐. 워터레인저스 방어대!
아니, 방어만 하다가 당할 거야. 우리가 먼저 공격하자. 자, 모두 준비됐지?
좋았어. 폭탄들에게 물총 공격! 공격!
어찌할 거야, 방방군단! 지금부터 불타오르 건다. 모두 사격 준비! 물총 발사!
워터레인저스 모두 집중! 우리의 목표는 승리! 물줄기는 저들이다!
자, 다시 한번 폭탄들에게 물총 발사!
발사!
좋았어, 좋아.
모두 힘을 내!
방방군단이요! 언제까지 당하고만
하지만 말고 공격하자! 공격!
준비해. 빨리 도망쳐.
모두 조심해!
아, 빨리. 이 녀석들 너무 강해졌어. 어떡하지?
여러분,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해요. 마지막 남은 힘을 다해서 물의 힘으로 공격!
공격!
모두 시원한
우리도 공격!
오, 저는 체력 강변이요. 못해요.
아, 나도.
아, 진짜 힘들어. 아.
우리 이제 그만 싸우자.
그래. 물 맞으니까 많이 아프다.
아파.
에? 너 그거 지금 한 거야? 오. 여태 쏘기만 했으니까 모르시겠지.
저희가 그동안 얼마나 아팠는지 아세요?
몰랐어, 얘들아. 미안해.
아, 어쩔 수 없었어. 너희들이 먼저 뜨거운 더위를 몰고 왔잖아. 너희의 열기가 강해지면 워터스텔라는 사라질 거야. 워터스텔라가 사라지면 우리 모두는 그냥 없어져 버리는 거지.
안 돼요. 그거는 저기 우리도 원하지 않아요.
우리 열기 때문이라고?
그래.
그래.
아, 아니야. 우리 그렇게 안 뜨거워. 말잖아.
뭐? 어? 뭐야? 열기가 많이 식었네.
물을 맞아서 열기가 식었나 보다.
그러고 보니까 나 지금 조금 It's like that 시원해. 뭐지? 이 느낌 좋은데? 나 더 시원해질래.
<laughs> 이제 시원해지는 방법은 너희들도 잘 알겠지?
아니,
뭐? 너희 또 우리 물로 공격하려고 그래?
아니야! 물의 힘은 공격이 아니야. 물의 힘은 우리를 시원하고 촉촉하게 감싸주는 거야. 그게 진짜 물의 힘이라고.
그래. 그리고 물이 언제 제일 시원하게 느껴지는 사람? 바로 더울 때야. <laughs> 아이, 좋아요, 아이, 좋아요. 아이, 고마워, 고마워. 아니, 얘들아. 야. 더우네.
우리가 친구라고? 말도 안 돼!
왜 난 좋은데? 시원해!
좋았어!
갑자기 왜 저러지?
몰라. 얘들아, 저게 뭐야?
저 방방맨이잖아. 일단 다들 모두 피해!
모두 피해! 방방맨, 너 뭘 만든 거야? 멈춰! 우리 더 이상 싸우지 않아도 돼.
여보! 큰일 났어. 밤밤맨이 토끼 불능 상태야.
저게 터지면 워터스텔라는 끝장이야.
안 돼! 워터스텔라가 멸망하는 건 그 셔츠를 써서라도 막아야 해!
당연하지.
물론이지. 근데 이거 어떻게 막지?
물로 막아보자!
저 큰 폭탄을 될까?
해봐야지!
모두의 힘을 모아보자.
좋았어. 여러분, 모두의 힘이 필요합니다. 모두의 힘을 모아 저 큰 거대 폭탄을 제거해야 해요.
여러분, 제발 워터스텔라를 지켜주세요!
자, 다 같이 손을 들고
각자의 물총을 들고
우리 힘으로 슈팅! 다들 잊지 않으셨죠?
다 함께 외쳐봐요. 하나, 둘, 셋! 우리 힘으로 슈팅!
좋아요. 한 번 더 외쳐볼게요. 하나, 둘, 셋!
우리 힘으로 슈팅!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다 함께 외쳐볼게요. 하나, 둘, 셋!
우리 힘으로 슈팅!
가자, 얘들아.
가자!
자, 여러분, 다 함께 물의 힘을 모아서 아주 큰 소리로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우리 힘으로 슈팅! 우리 힘이 전혀 효과가 없어. 우리 큰일 났어.
파파, 포기하지 마. 우리 힘을 믿어야지.
맞아. 우리 조금만 더 힘을 내보자.
맞아. 다시 한번 우리 힘을 모아보자.
다들 준비됐지?
물의 힘으로 보여줄게. 우리가 나눈 환상의 순간 시원하게 다 힘을 합쳐 3, 2, 1 물속을 높이 보고서 쏘면 쏠수록 기분이 좋아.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물의 힘을 모아서 아주 큰 목소리로 외쳐주세요. 준비, 하나, 둘, 셋.
실패! 저기 봐! 모터가 내려온다!
좋았어! 효과가 있어!
여러분, 한 번 더, 더 큰 목소리로 하나, 둘, 셋.
실패! 거의 다 됐어!
여러분, 마지막으로 힘차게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우리가 해냈어!
우리가 우리 힘으로 워터스텔라 지켜냈어!
워터레인저 정말 최고야!
감사합니다. 너희는 정말 최고야!
아유 뭐해! 계속 즐겨!
우리 함께 할 거야. 우리가 나눈 환상의 순간 시원하게 다 소리 질러 3, 2, 1.
네, 여러분 모두 신나는 게임 재밌게 즐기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워터스텔라를 지킬 수 있게 됐어요. 여러분 정말 최고였습니다. 워터레인저스, 너희도 정말 최고였어.
방방군단, 너희들도 오늘 진짜 멋있었어. 함께 워터스텔라를 지켜줘서 정말 정말 고마워.
아유, 아니야. 이제 우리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긴 건데 워터스텔라가 무사해서 다행인 것 같아. 우리 기념으로다가 파티 한번 즐겨볼까?
파티! 좋아! 파티라면 이미 다 준비되어 있지.
예.
물의 게임! 아니, 지금부터는 물의 축제! 슈팅 워터펀!
워터파!
우리 제대로 한번 놀아볼까요?
좋았어. 여러분, 우리 지금부터 신나게 놀아봐요.
자, 이렇게 뭐 분위기 띄우는 거 우리 방방군단이 전문이니까 워터레인저스 잠깐 들어가서 쉬고 있어.
오케이, 워터레인저스 가자!
오케이.
우리만 믿으라고.
안녕.
자, 여러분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놀아볼 시간인데 어떻게 신나게 놀 준비 됐어요? 목소리가 조금 애매한 것 같아서 우리 왼쪽 친구들한테도 한번 물어보러 갈게요. 자, 우리 왼쪽 친구들 신나게 놀 준비 됐어요? 좋아!
자, 오른쪽 친구들, 우리의 열정을 보여줄 때가 왔어. 자, 놀 준비된 사람 소리 질러!
자, 다시 가운데 친구들한테 왔어요. 우리 가운데 친구들 목소리가 얼마나 클지 나 진짜 너무 기대된다. 어떻게, 자, 한번 가볼게요. 자, 우리 가운데 친구들 신나게 놀 준비 됐어요? 좋았어, 가볼게요. Let's party! 자, 이제부터 미친듯이 놀아봅시다. And one, two, 하나, 둘, 셋, 가자! 아, 예. 아, 예. 아, 예, 아, 예, 아, 예, 아, 예, 아, 예. 좋아, 리듬을 타란 말이야. 밸런스, 밸런스, 밸런스. 자, 리듬 알아서 이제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Everybody stand up!
Stand up! Stand up! 좋아. 자, 제대로 한번 놀아봅시다. 자, 우리가 놀아봐! 아, 예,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한번 더!
자, 얘들아, 보여주자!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